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은 제 75레벨 암흑기사하고 저희 이제 서버에 20등 정도 되시는 기사님 불꽃 제구님하고 1대1 이제 전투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86레벨 이제 기사님이고 153방이고요. 저는 139방 암흑기사고, 일단 노턴전부터 네, 일단 들어가고서 턴전도 한번 하고 할 겁니다. 그래서 3판 2선승제로 할 거고, 네, 달려가면 바로 쉬라고 하시는데, 아, 멋있어. 간지난다. 자, 첫 번째입니다. 노턴전. 네, 첫판. 주홍이전이고, 네, 풀도핑이에요. 가보겠습니다. 네, 카멘은 안 쓰기로 했고요. 주홍이 빨고, 노턴전이고, 거의 비등비등해요. 오, 제구님은 뇌신검. 아, 안되네. 아, 안돼, 안돼. 아, 안됩니다, 안돼. 악양 가지고 디지즈 이제 걸고서, 네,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였는데, 와, 역시 세긴 셉니다, 기사. 하긴 이제 기사는 양손검을 끼면 방어가 낮아지니까, 네, 그것 때문에 약간 이제 처음에 제가 좀 피를 빼는 것 같더니 뇌신검 끼시니까는 바로 좀 이렇게 발리는 분위기였거든요. 자, 두 번째 판입니다. 노턴전 두 번째 판. 디지즈 들어왔고요, 지금. 이번에 제가 이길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아. 이번에 빼셨어. 네, 이번 판 제가 이긴 거죠? 아, 주홍이 안 먹고 있었다고? 일단 제가 지금 주문서를 카시오페아까지 먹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버프상으로는 약간 유리한데, 예, 주홍이 다시 먹고. 근데 아파, 진짜. 비등비등하죠, 지금. 86레벨 기사님하고.
과연? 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야, 이번에 이겼습니다. 와, 와, 진짜 대박. 엄청 힘들었거든요, 지금. 와, 근데 진짜 세다. 근데 레벨 차이가 11이나 나는데, 와, 근데 그래도 비등비등하다는 게 신기하네요. <laughs> 와, 근데 진짜 확실히 암흑기사가 빗방이 없는 게 진짜 좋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버프를 좀 더 빠른 것도 있고, 이제 제구님이 disease 안 걸으신 것도 있는데, 네, 노턴전 막판입니다. 자, 3라운드 1대1이고요. 야, 너무 일찍 걸려서 disease가. 와, 이번에도 좀 비등비등한데 제가 좀 밀리네요, 약간. 와, 안된다, 안된다. 아, 안되죠, 안돼. 아, 아깝다. 아, 아까워. 자, 다시 갈게요. 자, 이번에는 턴전입니다, 턴전. 노턴전은 졌고, 자, 이번에는 노턴전 제가 졌고, 턴전 3판. 자, 턴전 첫 경기입니다. 아, 둘 다 턴이 안 걸리고요, 지금. 제발 턴! 아, 안 들어가. 아, 일단 지금 기사님도 짤턴 들어오게, 짤턴. 제발 턴! 아, 안 들어가네. 우와. 첫판 이겼어요. 근데 둘 다 턴이 안 들어가. <laughs> 저는 이제 레벨이 낮아서 턴이 안 들어왔는데, 저도 이번 판은 좀 운이 좋아가지고 턴이 안 들어왔던 것 같아요. 와, 근데 그냥 이제 보면 암흑기사가 참 좋다, 그냥 이 생각 많이 드는 게, 레벨 차이가 11이나 나거든요. 방어력 차이도 많이 나고. 근데 이거를 좀 비빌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자, 가죠. 아니, 제가 컨트롤 미스 나서 다시 갑니다.
와, 턴이 안 들어가죠? 기본적으로. 와, 한 번이라도 좀 들어가라, 진짜. 아, 걸렸어, 걸렸어. 오케이, 짤턴. 아, 안 들어간다. 와, 이번에 롱턴, 롱턴. 제발, 턴! 턴! 막턴! 아, 안 돼, 안 돼. 와, 안 되네. 자, 1대1이고요. 처음에 턴이 안 들어올 때는 기사가 이제 양손검 끼니까 이제 방어가 좀 취약해져가지고 제가 이겼는데, 이번 판은 턴이 제가 좀 잘 들어와가지고 제가 죽은 뭐 이런 판이었어요. 자, 이제 막판인데, 오케이. 자, 이번엔 좀 턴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진짜. 자, 막판이고요. 라스트 칸. 아, 이번엔 턴이 안 들어갔죠? 아, 안 들어가. 렙 차이가 너무 나니까 턴이 안 들어가네. 한 번만 들어가라, 한 번만. 와, 3초, 4초 턴. 마지막 턴. 아, 안 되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레벨 차이를 극복을 할 수가 없네. 야, 근데 진짜 일단 뭐 제가 졌지만 그나마 정말 이제 얻을 수 있었던 소식은 그래도 이 그 암흑기사가 좀 비벼진다라는 거, 고렙 상대로. 그게 일단 되게 희망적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 이제 우리 이렇게 또 출연에 기꺼이 응해주신 우리 이제 린드 이섭 전창스타, 네, 불꽃 제구님께 일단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이제 1대1로 좀 해보기도 쉽지 않은데 이렇게 또 시간 내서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암흑기사가 진짜 빗방이 없는 건 정말 좋은데 일단 레벨을 좀, 네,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레벨 올려가지고 다시 한번 전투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제 그 레벨 차이나 그 장비나 여러 가지로 좀 차이가 많이 났었는데 지긴 했지만 그래도 좀 비등비등하게 싸울 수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어서 기분 정말 좋네요. 그 기사와 암흑기사의 네, 턴전 3판, 노턴전 3판 이렇게 네, 재밌게 한번 찍어봤는데 좀 멘트가 좀 꼬여서 네, 좀 별로인 것 같지만 하여간 예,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네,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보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들. 네, 안녕히 계세요.